인생샷 찍는 허니팁 세 가지. 사진 찍기 참 힘들지? 내가 허니팁 알려준다. 하나, 여백 활용하기. 아, 좀! 꽉꽉 채워서 찍지 말라고! 여백임이 몰라? 자고로 사진은 배경이랑 같이 찍는 거야. 봐! 확실히 다르지? 둘, 각도의 중요성. 증명사진이야 뭐야. 신세계를 보여줄게. 나만 따라해봐. 맨날 이렇게 짜리몽땅하게 찍었지? 조금만 각도를 올리면 다리 길이가 달라져. 셋! 배경은 수평으로. 뭔가 이상한데? 에? 고개 돌아가겠다. 제발 수평으로 찍어주겠어? 봐, 훨씬 좋잖아. 이거 혼자서도 찍을 수 있냐고? 아박 블루투스 셀카봉만 있으면 혼자서도 완전 가능.